네, 제가 이번에 강의할 책은 소셜 웹 기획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읽고 제가 저번 주에는 같이 웹기획도 해보고 여러모로 많이 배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했었던 경험도 있고 저번에 읽었던 책을 토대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웹에도 유대가 생긴다 그래요. 원래 과거의 웹에서는 이렇게 처음엔 이렇게 정보만 이렇게 전달해주고, 이렇게 과거의 웹에서는 이렇게 정보만 이렇게 전달해주고 서로 이렇게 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없었다면, 이렇게 이제 현재 웹에서는 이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유대가 생기는 쪽으로 돌아왔다 그래요. 원래 사람들 웹 전에 이렇게 사람들끼리 이렇게 있을 때는 관계도 있고 유대 있게 이렇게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웹이 처음에 생겼을 때는 그렇지 않아가지고 이제 웹이 이제 진화해서 웹 서비스가 이제 이런 유대감을 형성하는 서비스로 바뀌어왔다고 처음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이트 서비스를 사용하는 라이프 사이클의 5단계라 그러는데, 처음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비인지, 처음에는 이렇게 사이트에 대해 인지를 하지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인지의 벽을 하나 뛰어넘으면 이제 흥미를 느끼게 되고, 이제 또 그 벽을 하나 이제 흥미를 느끼고 이제 가입을 하게 되는 게 그 다음 벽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걸 넘게 되면 이제 초기에 사용하게 되고, 이제 그 초기에 사용해서 이렇게 자기와 잘 맞고 뭐 이렇게 서비스가 좋다 그러면 이제 다시 방문하게 되는 그런 벽을 하나 더 넘게 돼요. 그럼 이제 정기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 이제 정기적으로 사용하다가 이제 정서적인 애착이 생기면 열정적인 사용자가 돼가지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많이 알리고 오히려 이렇게 아, 여기 되게 좋은 사이트라고 이렇게 되는 그런 열정적인 사용자가 된다 그러는데, 이거를 서비스를 사용하는 라이프 사이클의 5단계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 이걸 이제 토대로 자세하게 이제 뒤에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소셜 웹 시대의 도래인데 서서히 시작된 사회 그리고 경제적 변화. 처음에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웹은 처음에 그냥 정보만 이렇게 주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웹이 사람들과 관계도 맺고 얘기도 소통도 하고 서로 나누고 이렇게 하다 공유하면서 이렇게 소셜 웹 시대로 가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따른 변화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에 사람이 동력이 되는 정보 수집이라 그래요. 되게 물건을 하나 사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물건 정보만 이렇게 쭉 있으면 사지 않게 되고 오히려 그런 것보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쓴 상품 평이나 아니면 막 여러 가지 정보들 그리고 그 상품에 대한 뭐 다른 블로그 글이나 다른 사용자들이나 구매자가 썼던 그런 것들에 대해 더 이런 정보도 정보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이런 다른 구매자들의 상품평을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도 구매를 하실 때. 그래서 딱 처음에 물건을 딱 누르고 이렇게 보면 물건에 대한 설명이 거의 10,000픽셀이 넘어가는데도 그거를 하나하나 내려가가지고 결국에는 다 상품평 보고 막 배송 정보가 어떻게 됐고 빠른 배송인지 아닌지 막 이런 것까지 다 봐서 사람들이 구매를 한다 그래요. 그래서 웹에서의 사람들의 특징은 이렇게 무상의 참여, 이렇게 뭐 이렇게 상품평을 써주는 게 뭐 이렇게 전 이렇게 가치를 뭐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뭐 이게 이거 써줬으니까 뭐 준다는 이런 게 아닌데 그래도 사람들은 이렇게 참여를 해서 하게 되죠. 그리고 서로 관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상품평이나 아니면 이렇게 고객 사람이 이렇게 참여해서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되게 참여를 열심히 잘 참여하고 그리고 타인에 대한 관심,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만약에 내가 어떤 물건을 샀을 때 아, 이 물건 잘못 샀다고 써줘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그런 걸 안 사게 되는 그런 것도 있고, 뭐 아니면 이 물건 되게 좋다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해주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도 이번에 아이폰을 다 많이 샀는데 아이폰 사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 비싸 보이고 뭔가 이렇게 안 좋아 보여도 되게 기능이 좋으니까 이렇게 다 추천해주고 싶은, 산 사람들은 다 대부분 그럴 것 같아요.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 그래서 그리고 또 감시평가. 이거는 막 어떤 사람들이 그냥 악성 댓글이나 뭐 악성으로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좋은 얘기를 안 좋은데 좋은 얘기라고 해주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서로 뭐 누가 이렇게 뭐 보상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서로 감시하고 평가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웹에서 이렇게 사람들의 특징이라 웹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 그래요. 어, 그리고 웹에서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있대요. 그래서 소셜 서비스 등장은 필연이라 그러는데 처음에 이렇게 정보가 되게 웹이 생기면서 정보가 되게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막 되게 어떤 정보는 되게 필요 없는 정보일 수도 있고 어떤 정보는 자기가 정말 찾는 정보일 수도 있는데 너무 정보가 많아서 막 검색해보면 내가 찾고 싶은 정보보다 안 별로 이렇게 원하지 않는 정보들이 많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웹 만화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사람들 이렇게 검색을 하면 꼭 낚시를 해가지고 막 다른 사이트로 링크를 걸게 해서 사람 힘들게 하고 딱 들어가면 또 막 이상한 사진들 있고 이렇게 낚시 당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선 되게 소셜 서비스가 되게 그리고 이렇게 소셜 서비스가 이렇게 서로 커뮤니티를 하게 함으로써 커뮤니케이션 하게 함으로써 되게 도움을 많이 줬다 그래요. 뭐 막 되게 어떤 정보를 되게 신뢰감 있게 올리는 뭐 블로그나 뭐 사이트면 사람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이 사람 사람들끼리 웹에서 소통을 하다가 이 사람이 되게 좋은 정보를 신뢰 있게 잘 올려준다 이런 평판이 나면 이제 사람들은 그 정보를 찾을 때 바로 한 번에 글로 가잖아요. 그 사람에게. 그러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 소통을 하면서 원하는 정보를 더 쉽게 찾아갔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소셜 서비스 기획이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사람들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기술적인 지원을 해주는 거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소통을 쉽고 편하게 서로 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개발을 해서 어떻게 구축해주고 어떻게 만드는지를 기획하는 게 이런 소셜 서비스 기획이라고 하는데.